그날 법정 안에서 난 처음으로 정의가 이렇게 슬플 수도 있구나, 그걸 느꼈습니다. 단 한 번의 방청이었어요. 그리고 그날 이후 다시는 법정에 들어갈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. 군대 전역하고 나서였어요. 한창 경찰 공무원 시험이 유행처럼 번지던 때였죠. 저도 친구들이랑 같이 공부를 시작했어요. 법 공부를 하다 보면 가끔은 사람 사는 이야기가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한 번쯤 법원에 가서 공개 재판을 직접 들어보기로 했어요. 그게 제 첫 방청이었고 결국 마지막이 됐습니다. 그 재판의 피고인은 스무 살짜리 남자였어요. 죄명은 존속살해, 치매 걸린 친할머니를 목 졸라 살해한 사건이었죠. 처음엔 저도 생각했어요. 아, 또 끔찍한 패륜범인가 보다. 하지만 재판이 시작되고 그 안에 숨겨진 이야기를 들은 순간 그 생각은 완전히 바뀌었어요. 이 손자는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서 어릴 때부터 할머니 손에 자랐어요. 세상에 남은 혈육이라곤 오직 둘뿐. 그런데 그 어려운 형편에도 손자는 한 번도 삐뚤어지지 않았대요. 학교 끝나면 알바 두 개, 아침에도 신문 돌리면서 치매 걸린 할머니를 무려 육 년 동안 혼자 돌봤답니다. 그 아이를 아는 사람들은 모두 그를 정말 착한 아이였다고 말했어요. 그래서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쓴 탄원서가 몇백 장이 넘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 더욱 궁금해졌습니다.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건지. 스무 살이 되고 군대에 갈 시기가 다가왔을 때였어요. 손자는 고민했죠. 내가 군대 가면 할머니는 혼자 어떻게 하지? 그런데 학교 선생님이 알려줬대요. 부양 가족이 있으면 병역 면제를 받을 수도 있다고. 그 말을 듣고 손자는 군대 대신 바로 취업을 했어요. 회사에서도 그 사정을 알고 참 많이 도와줬답니다. 무료 건강검진까지 챙겨주었대요. 그런데 그 결과지엔 대장암 사기라는 글자가 적혀 있었어요. 그땐 그게 사실상 사형 선고였죠. 그 아이는 걱정했대요. 내가 죽고 나면 할머니는 누가 돌보지? 나라도 마지막까지 곁에 있어야 하는데. 그렇게 며칠을 잠도 못 자고 고민하다가 결국 할머니를 목 졸라 숨지게 했답니다. 그 이야기가 끝나자 법정 안은 조용했어요. 아니, 울음으로 가득했어요. 그리고 손자는 울먹이는 목소리로 나는 씻을 수 없는 죄를 지었다며 사형을 선고해달라고 이야기했죠. 하지만 검사는 오히려 그 손자의 죄를 낮춰주기 위해 온 힘을 다하더라고요. 그날 이후 전 다시는 법정에 들어가지 못했어요. 그 재판장을 빠져나오며 느꼈어요. 신이 있다면 왜 저 아이에게 그런 고통을 줬을까? 세상엔요, 잘못한 사람보다 너무 착해서 너무 성실해서 더 큰 고통을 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그날 이후 저는 건강하게 숨쉬는 것만으로도 감사해야 한다는 걸 배웠어요. 그냥 살아있는 게 기적이더라고요.